이미지 원본 보기, TV 리포트는 김문정 기자, 이수근이 이모티콘 퀴즈에서 부크박스 승관을 따돌리며 신흥 강자로 떠올랐다. 30일 전파를 탄 MBC 예능 뜻밖의 Q에서는 이수근, 전현무, 은지원, 유세윤, 승관, AOA 지민, 설현, 장도연이 출연했다. 이날 AOA 지민은 프로그램을 모니터링 해봤냐는 물음에 매회 계속 바뀌더라. 자리를 좀 잡았으면 좋겠다. 고 솔직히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설현, 저희가 계속 연습했는데 진짜 모르겠다. 지난주 Touch My Body 하나 맞췄다. 고 했다. 하지만 설현은 노래를 몸동작으로 표현해 맞히는 바디싱어 코너에서 자우림의 일탈, 이효리의 유고걸까지 맞히며 새로운 강자로 떠올랐다. 이어 멤버들은 아는 만큼 부르는 노래 문제에 도전했다. 멤버들은 총 16곡 메들리에 성공했고 출제자로 나온 더 이스트라이트 멤버들은 깜짝 놀랐다. 아어 마지막 코너 이모티콘 퀴즈가 출제됐다. 지고 있던 전현무 팀의 승관은 4분 만에 역전하겠다 며 자신만만해했지만 갑자기 치고 나온 이수근 때문에 기회를 놓쳤다. 이수근이 연속으로 문제를 맞히자 전현무는 옛날 노래 나오니까 잘하네 라고 해웃음을 안겼다. 이수근의 분발에 안절부절 못하던 승관은 H, O, T 문제를 맞췄지만 이후 연속으로 정답 맞히기에 실패했다. 승관을 지켜보던 장도연은 편집을 어떻게 했길래 그렇게 천재처럼 나왔냐 고 해 멤버들을 폭소케 했다. 처음 맛보 는 쓰디쓴 굴욕의 승관은 문제가 출제되자 뚫어지게 쳐다보았고 바로 트와이스 노래를 맞히며 자존심을 세웠다. 하지만 마지막 문제를 수근 팀 멤버가 맞히며 결국 수근 팀의 최종 승리로 돌아갔다. MVP는 설현으로 선정돼 눈길을 끌었다. 김문정 기자 dangdang@tvreport.co.kr 사진는 뜻 밖의 Q 재생버튼 15명이 스타와 함께한 독서 캠페인고 재생버튼 스타 독점 셀카 가득 TV 리포트 인스타그램.